아, 오늘부터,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예수님의 그 수난의 발자취를 더듬어 보는 그런 시간으로 갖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가지셨던 저녁 식사를 가리켜서 보통 우리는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때가 유월절, 유대인의 최고의 명절인 유월절이었습니다. 자, 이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유월절 떡을 나눠주며 유월절 포도주를 나눠주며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건 뭡니까? 떡을 나눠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길 내 몸이다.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피다. 너희를 위하여 흘릴 나의 피다. 라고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전에 유월절 떡과 포도주를 나눈, 나눈 것과는 달리 <clears throat> 그 떡과 포도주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신 겁니다. 자, 이것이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지신 최후의 만찬이자 최초의 성찬식이었습니다. 유월절 만찬으로서는 최후의 만찬이고 성찬식으로서는 최후의, 최초의 성찬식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떡과 포도주가 성찬식, 성찬식 떡과 포도주로 아, 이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때가 목요일 밤 여섯 시였습니다. 자, 이날에 예수님은 성찬식을 가지신 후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세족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어 주시기 위하여 어떤 자세를 취했겠습니까? 제자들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만 했습니다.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께서 피조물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정성껏 씻겨 주셨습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그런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이 씻겨 주시는 이 발들이 어떤 발들입니까? 얼마 후면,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에게 체포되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그 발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는 예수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의 발도 있었습니다.
또 그 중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할 베드로의 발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정성껏 씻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마땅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 당시 풍습, 당시 상황으로 보면은 누가 발을 씻겨줍니까? 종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 종의 입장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 그겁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내가 너희들의 주가 되지만, 내가 너희들의 선생이 되지만 너희들의 발을 씻었다. 그러므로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성찬식을 마치시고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 절에서 보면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성찬식을 마친 후에 그들이 찬미하면서 찬송하면서 감람산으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때가 목요일 밤 열 시쯤이었습니다. 자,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아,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첫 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기도의 첫 마디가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자, 그러니까 아버지여 가능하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이 고통의 잔, 죽음의 잔, 이 십자가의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신 겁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신지라 이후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다 아셨습니다. 대제사장에게 체포되고 십자가에 매달릴 것을 다 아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어떤 고통을 당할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계시, 갖고 계시기에 그 당할 육체적 고통이 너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제물이 되어야, 자신이 죽어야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받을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말씀하시, 이렇게 고쳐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정말 예수님은 할 수만 있다면 그 십자가를 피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뜻이고 그래야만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가 해결되고 영원한 형벌을 피할 수 있기에 예수님은 순종하기로 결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했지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순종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세 번이나 반복해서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한번 아버지 가능하다면 이 잔을 옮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한 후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하고, 또 가능하면 이 십자가 안 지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한 후에 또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를 세 번이나 반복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그만큼 자신의 그 두려움과 싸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갖고 계시기에 그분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그 두려움과 싸워야만 했던 것입니다. 싸워서 자기 자신을 처복종시킨 것입니다. 그렇게 세 번이나 기도해야만 했고, 그리고 기도할 때 얼마나 처절하게 자신의 그 에, 자신과의 싸움을 싸웠는지, 그 기도할 때 어떻게 되었다고 그랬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변했다 그랬습니다. 그 몸에서 흘리는 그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이렇게 변할 정도로 그는 처절하게 자신과 싸우셨습니다. 자신을 순, 순복하게 처복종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밤새 기도한 후에 금요일 새벽 한 시쯤 되어서 로마 군병이 예수님을 체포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로마 군병에 의해 체포되어 곧바로 대제사장의 뜰에 가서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재판을 받을 때 그 제목이 뭐였습니까? 신성모독죄입니다. 목수의 아들이 하나님 아들 행세를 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낸 메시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또, 또 심지어 내 하나, 나는 하나님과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아, 신성모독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다시피 예수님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그분이 모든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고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자, 그런 후에 이제 로마 총독에게 지금 대제사장에게 재판을 받는 중에 아, 이 예수를 사형시켜야 되는데 유대인의 법에 의해서는 사형, 유대인에게는 사형 권한이 없었습니다. 당시 그 사형 권한이 로마 총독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총독에게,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그 죄인 아닌 죄인 대신 예수님을 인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 또다시 재판을 받는데 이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 없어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군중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빌라도는 군중들이 폭동을 일으키게 될까봐, 그러면 또 로, 로마로부터 또 이렇게 문책을 당할까봐 군중들의 요구대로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사형 선고가 떨어지자 이제 죄수 신분이 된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그런 모욕과 조롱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로마 군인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어떤 군인은 뺨을 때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자비하게 채찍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로마 병사들이 쓰는 그 채찍 끝에는 쇠 조각이나 납 조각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죽 채찍이 몸을 내려치고 잡아당길 때마다 그 가죽 채찍 끝에 붙어 있는 납 조각이나 쇠 조각은 예수님의 살점을 뚝뚝 떼어냈습니다. 채찍에 맞아 살점이 몸에서 떨어져 나갈 때마다 그 아픔과 고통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그 견딜 수 없는 그 극한의 고통을 참아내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가 이렇게 채찍에 맞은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이라고, 죄와 허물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했습니다. 자, 그러, 자, 이렇게 이제 시간을 흘러갔고 금요일 아침 일곱 시쯤에 로마 군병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우고 사형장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게 했습니다. 이미 심하게 채찍을 맞아 몸도 가누기 힘들었을 텐데 거기다가 십자가 형틀을 지우게 한 것입니다. 십자가 형틀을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는 동안 열세 번이나 넘, 어, 넘어졌다, 쓰러졌다고 했습니다. 쓰러져 넘어지면 로마 병사들은 그의 등에 무자비하게 채찍을 또 날리곤 했습니다. 가시관을 쓴 그 머리부터 채찍에 맞은 온몸에 이르기까지 참을 수 없는 고통이 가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열세 번이나 넘어지는 것을 보고 이 로마 병사들은 일말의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지나가는 구경꾼 중에 한 사람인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억지로 끌어다가 대신 십자가를 지우게 했습니다. 일말의 동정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형 집행이 늦어지면 또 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정한 시간 내에 사형 집행을 끝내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자 그렇게 해서 구레네 시몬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우게 해서 마침내 골고다 언덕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금요일 아침 아홉 시였습니다. 로마 병사들은 아무런 마취도 없이 양 손목에, 예수님의 양 손목에 큰 대못을 박았습니다. 작은 못에 찔러도 그 고통이 말할 수 없는데 엄청난 큰 대못을 손목에 박았으니 얼마나 그 고통이 컸겠습니까? 손바닥에 못을 박으면, 이 손바닥에 못을 박으면 찢어져서 몸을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큰 대못을 손목에 이렇게 박아서 나무에 걸었습니다. 아파서 너무 괴로워서 몸을 비틀고 손과 발을 비틀어도 빠져나올 수 없게 손목에 대못을 박은 것입니다. 발에도 대못을 박았습니다. 양 발을 겹쳐 얹고 다리와 발이 합치는 그 발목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대정맥과 대동맥이 다치지 않게 못을 박았습니다. 피는 흘러내려도 펑펑 한꺼번에 흘러내리지 않게, 그리해서 곧장 목숨이 끝나지 않게 그런 방식으로 대정맥과 대동맥을 피해서 못을 박은 것입니다. 피가 계속 흘러내림으로 목은 계속 타들어가고 눈은 감기며 심장과 폐는 터질 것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양 손목과 양 발목의 상처에서 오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오후 세 시까지 십자가에 매달려야만 했습니다. 금요일 아침 아홉 시에 아, 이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고 올려 세웠는데 오후 세 시까지 이렇게 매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린 것입니다. 가장 뜨거운 오후에 매달리신 예수님은 목이 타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이 겪으신 고통은 이렇게 살이 찢기고 피가 흘리고 그 목마름, 이 육체적인 고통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받은 고통은 육체적 고통만이 아니라 정신적 고통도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그 정신적 고통이 더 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신 것입니다. 그렇게 아들이 고통스러워해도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고통스럽게 몸부림을 쳐도 아버지는 그 순간만큼은 외면하셨습니다. 그 외면받은 그 정신적 고통이 얼마나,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하늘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라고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실 때 아버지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상에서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 그 아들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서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을 다 겪으신 예수님께서 마침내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다 치르셨다. 죄값을 다 치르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죄의 빚을 다 지불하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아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의 죄의 빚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그 속죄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얻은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편에서는 값없이 공짜로 거저 얻은 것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렇게 엄청난 값을 지불하셔서 얻어진 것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더 주님께 감사하고 더 주님을 사랑하고 더 주님을 닮아가고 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지금부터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